겸재 정선의 작품 노송 영지도입니다. 힘차게 굽이쳐 올라가는 소나무 모습과 붉은색의 영지가 조화를 이룬 대작 중 하나입니다. 송암미술관은 대표적 소장품인 노송 영지도를 비롯해 도자기와 불상, 인장류 등 9,300여 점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9,300여 점이 넘기 때문에 그거 지금 전시한 게 상설 전시장에 전시된 게 한 350여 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1년 단위로 한번 순환 교체를 해서 다양한 작품들을 시민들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동양제철화학 OCI의 창업자 고 이회림 회장이 인천시에 기증한 송암미술관이 3년간의 리모델링을 끝내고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미술관 기증에 대한 감사의 뜻을 담아서 송암문화재단 이수영 이사장님께.
49억 원을 들여 항온 항습 시스템을 자동화했고 전시관도 관람객의 편의에 맞춰 개보수했습니다.
값진 국가적인 유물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이 개인 소장으로 있다 보면은 언제가 가서는 이것이 하나하나 없어질 수도 있다. 인천광역시가 좀 주인이 돼서 관리해 주시면은 영원히 그러한 어떤 가치를 보존할 수 있다는.
시립미술관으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의미로 재개관 특별전도 마련했습니다. 난관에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소나무와 바위가 그려진 작품 26점이 두 달간 시민들에게 전시됩니다.
이 특별전이 좀 의미 있다고 생각이 되고 또 대중들에게 쉽게 다가설 수 없는 그림들이 인천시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거든요.
새롭게 단장된 송암미술관이 문화 불모지나 다름없는 인천 시민들의 문화적 갈증을 어느 정도 해소해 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경인방송 노명준입니다.